저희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대짜고짜로 진료를 안 해주십니다. 맨 처음에 뭘 하시죠? 문진을 합니다. 또 뭐 엑스레이나 뭐 엠알아이 같은 거를 찍어서 또 병 상태를 또 판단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비로소 진료나 어, 수술이나 치료가 들어가는 것이죠. 저희 경제도 이렇게 어, 저희가 저희 상황을 인지하고 판단해서 그대로 어떤 실천을 해야 어, 올바른 가정경제를 이룰 수 있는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저희 가정경제를 제대로 아시려면 세 가지는 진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의사 선생님이 문진하듯이 또 엑스레이 촬영하듯이 어, 해주셔야 되는데 뭐부터 합니까? 돈을 진단합니다. 그 다음에 어, 소비 습관을 진단합니다. 그 다음에 생애 주기를 진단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하셔야 돼요. 근데 가정마다 다 다르죠. 아, 돈은 어, 아주 가볍게 얘기하면 우리 집의 채무가 얼마고 우리 집 재산이 얼만지 그걸 각자 지금 떠올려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거기 답이 나왔을 거, 다, 답이 나오셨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소비. 소비를 우리 집은 불필요한 소비는 없었는지 또는 가성비 위주로 소비를 했는지 또는 가심비 위주로 소비를 했는지를 어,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가성비는 들어봤는데 가심비는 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가성비는 내가 돈을 냈는데 그거보다 많은 효용 가치를 느꼈을 때, 그럴 때는 가성비고, 또 가심비는 내가 돈을 썼는데 효용은 차치하고 내가 만족이, 내 마음속에 만족이 컸다 하면 가심비입니다. 사람은 이 둘을 기준으로 지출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저의 이제 지출 습관까지 다 아셨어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생애 판단을 하셔야죠. 우리는 아이가 둘인데 혼인비용, 교육비용, 또 퇴직 후에 아, 생활비용이 얼마가 들겠다. 이런 이제 판단이 딱 쓰셨으면 그만큼의 돈을 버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돈을 벌고 그 돈에 맞춰서 소비를 했는데 지금 트렌드는 내가 필요한 돈이 얼마냐, 내 거기에 맞춰서 돈을 벌겠다, 이렇게 역으로 어, 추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우, 나는 돈이 많이 필요한데, 그러면 그렇게 많이 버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 가정경제를 진단하고 판단하셨으니까 돈만 버실 일이 생기신 거예요. 돈만 버실 일만 남았습니다. 아, 그러면 돈을 어떻게 버실까요?
맨 처음에 돈은 술하고 똑같습니다. 사람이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엔 또 술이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에는 술이 사람을 마십니다. 이렇듯이 돈도 똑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돈을 벌고 또 돈을 벌다 보면 돈이 돈을 벌어다 줍니다. 그 다음에는 돈이 사람을 먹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디까지 돈을 버시겠어요? 돈이 돈을 벌어올 때까지만 벌도록 약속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실천 방안이 남아있겠죠? 뭘 실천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 근데 어, 그 실천을 하시려면 저하고 약속을 해주셔야 돼요. 요 네 가지는 내가 실천하겠노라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런 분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제가 제 경험으로 볼 때 제가 좀 뚱뚱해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상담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하는 동안 몇 킬로를 빠뜨리고 싶습니까? 이래요. 그래서 저는 육 킬로그램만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그러면 몇 개월 만에 빠졌으면 좋겠습니까? 아우, 당장 일 개월 안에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랬더니 일 개월에 육 킬로그램 빠지는 데는 삼백만 원, 이 개월에 육 킬로그램 빠지는 데 이백만 원, 삼 개월엔 백만 원을 내셔야 됩니다. 해서 아, 계약을 하겠습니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에 들어가는데 거기 상담자가 저한테 얘기합니다. 다이어트 하기 전에 세 가지를 약속해 주셔야 됩니다. 이래요. 세 가지가 뭐예요? 그랬더니 첫째, 아침은 반드시 밥으로 해야 됩니다. 한 숟갈이라도 아침은 밥을 드셔야 됩니다. 약속하시겠어요? 이래요. 또 두 번째는 절대로 밀가루 음식을 한 달간은 드시지 마십시오. 그럼 세, 다, 세 번째는 뭡니까? 그랬더니 커피 프림이 들어있는 믹스커피는 드시지 마십시오. 이 세 가지. 그러면 그 세 가지를 하면 살이 빠집니까? 그랬더니 아, 여기에 이제 그 이렇게 틀 같은 게 있어요. 몸통 틀 같은 거에 들어가서 이제 운동을 시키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일순간 스쳐간 생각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킬 수 있다면 제가 돈을 안 내고 내가 살을 빼지. 그걸 못했기 때문에 살을 못 뺐는데 아주 좋은 힌트를 주셨구나 생각하고 계약을 제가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하고 그냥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 킬로그램는 뺐습니다. 밀가루 안 먹고 커피 프림 안 먹고 또 아침에 밥 한 숟가락 먹고 해서. 그렇듯이 여러분도 지켜야 될 사항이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네 개를 약속해 주신다면 제가 이제 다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네 가지가 뭔가 하면 첫째, 가계부 쓰기입니다. 너무 구태연한 방법을 얘기하는구나 싶으시겠는데, 저희가 돈을 벌려면 남하고 다른 길을 가야 됩니다. 어, 예를 들면 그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그거 뭐죠? 삼성 핸드폰 말고 아이폰? 그거는 어, 딴 사람하고 다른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모든 전자제품이나 기계에는 건전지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건전지가 녹, 녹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거기는 아이폰은 뭡니까? 건전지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쓸 수 있게끔 한 겁니다. 그래서 소비를 진작시키는 거죠. 이렇듯이 다른 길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다 디지털 시대를 간다면 저희는 아날로그 시대를 가야 됩니다. 가계부 쓰기 첫 번째, 이거 지켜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신용카드 쓰지 말기. 점점 갈수록 아날로그죠. 신용카드 쓰지 말기. 정 쓰실 수 없다면 체크카드 쓰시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까요? 신용카드를 왜 쓰지 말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냐면요. 신용카드는 한 달 뒤에 갚아야 될 빚입니다. 그러니까 빚으로 시작하면 끝없이 빚은 돈하고 똑같아서 눈덩이처럼 불게 마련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가계부 써라, 신용카드 쓰지 마라, 또 뭔가 통장 쪼개기입니다. 저희들은 뭐 씨엠에이 통 구좌를 해서 한 은행에 아주 단골 고객이 돼야 신용도도 높다고 이렇게 마케팅을 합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월급은 통장을 스쳐갈 뿐이죠. 그 통장을 스쳐가는 통장 하나를 갖고 있으면 돈은 스쳐갈 뿐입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통장을 네 가지에다가 분산을 시켜주셔야 돼요. 정기지출, 비정기지출, 저축통장, 또 비상금통장. 돈이 없는데 어쩌란 말이냐. 돈이 없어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아주 구태연한 방식이죠. 검약하셔야 됩니다. 그럼 검약이라는 것은 뭐 당최 뭐냐? 검약은 검소와 절약의 합친 말이겠죠. 그러면 쓰지 말고 먹지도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꼭 쓸 것만 쓰고 좋은 품질에 좋은 가격일 때는 지갑을 여시라는 거죠. 비로소 그때 지갑을 열어야 되는데 좋은 품질에만 지갑을 열면 이건 또 안 되죠. 좋은 가격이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요새 마케팅으로 착한 가격이라는 얘기도 합니다. 착한 가격일 때 비로소 지갑을 열어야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어, 진일보한 이제 습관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비상금 통장까지 이 어려운 가계에 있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하실 건데, 어, 천재지변이든 무슨 일이 있든 두 달간은 저희가 수입이 없어도 쓸 수 있는 돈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재취업까지 어, 방황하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하나, 너 지출을 하는데 어, 아주 착한 가격에 좋은 품질일 때만 지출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어, 왜 그러냐면 그냥 저희가 진짜 욕구에 의해서 지출을 하면 그거는 너무 행복한 일입니다. 쓸 때만큼 즐거울 때가 없죠. 그런데 가짜 욕구에 의해서 지갑을 열고 나면 허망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바로 쓰고 나서부터 허망합니다. 그래서 가짜 욕구가 뭔지 진짜 욕구가 뭔지를 판단하시고 지갑을 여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가짜 욕구에 의해서 지갑을 열었다면 그것은 우리 아이의 교육비일 수도 있고 또 아주 소중한 사람의 경조사비도 있을, 경조사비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그걸 써버린 거죠. 이때부터 빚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 선생님들은 오늘 강의 들으러 오신 분은 적자 가계가 아니고 흑자 가계니까 여유롭게 와서 이런 강의도 들으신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유튜브나 아니면 멀리서 방송을 듣고 아, 이런 것도 있겠구나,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이 강연을 듣고 이렇게 어, 시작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가정의 달에 마음도 몸도 부산하실 텐데 저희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